지슬이라고 하는 그 단어는 감자를 의미합니다. 어, 이 감자라고 하는 것은 당신과 나의 뜨거운 감자. 그래도 제주도민들에게는 또 이 지슬이라고 하는 것이 또 아주 중요한 또 식량 중에 하나였다고 이제 얘기해서 이게 지슬이라고 하는 영화가 나왔는데, 그 제주 사삼 사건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제주 사삼 사건에 대해서도 아직도 우리 대한민국 안에서는 여러 가지 생각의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뭐 보수, 뭐 진보, 뭐 이런 부분들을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오늘은 인문학적 시간이니까, 어, 역사적 사실에 기반한 그 당시에 인간들이 느꼈을 그런 상처와, 어, 어려움, 희생, 이 부분들을 이제 조명해서 얘기하자는 건데요. 제주 사삼 사건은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그 사월 삼일 날 제주도에 있는 그 남로당, 그러니까 남쪽에 있는 노동당을 의미하는 쉽게 말하면 공산당입니다. 공산당. 이 공산당이, 어, 무장 봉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십팔 년도니까 얼마나 그 당시에 이제 분단된 지 얼-, 이제 분단되어 가는 과정 속에서 소련이 있고 미군이 있고 육이오 전쟁이 있기 이 년 전이거든요. 그러니까 남한은 이제 대한민국 정부가 만들어지기 직전이란 말이에요. 사월 삼일 남로당이 왜 제주도에서 무장봉기를 했냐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한민국 정부가 만들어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결정을 된 게 오월 십일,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일에 남한의 선거가 있었어요. 남한만에. 이걸 다 막으려고 했죠. 김일성도 막으려고 했고, 왜? 가만히 놔두면 다 공산화가 되는데 남한이 따로 정부를 만들면은 이게 좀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선거를 막기 위해서 이 간첩, 그 공사, 그 제주도에 있는 간첩과 공산주의자들이 여기서 무장봉기를 해라, 무장봉기를. 그렇게 해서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무장봉기를 한 사람들만 처벌하거나 토벌을 해야 되는데 이 무장봉기를 한 사람들이 또 민간인들과 섞여 있으니까, 섞여 있으니까 이거를 그냥 다 함께 이 토벌해야 될 대상을 그런 사람으로 한정되는 게 아니라 의심 가는 사람들까지도 다 크게 토벌하는 과정에 있어서의 민간인들이 희생을 겪은 것이 바로 제주 사삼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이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한 삼 개월, 오 개월 정도 이 제주도에 계엄령이 생기고 이제 뭐 우리 남한의 군대와, 근데 남한의 군대만이 아니라 민간인들 중에서 공산주의를 반대하는, 뭐 예를 들어서 좀 북한에서 쫓겨나온 뭐 종교인들, 뭐 이런 지주들, 이런 사람들 중에 가까이 있었던 그 청년들, 뭐 서북 청년단 같은 예를 들어서 청년 조직이 있었어요. 민간인이죠. 근데 군인 숫자가 모자르니까 이런 민간인들까지 함께 모여서 초토화 작전을 하는 거예요. 초토화 작전. 근데 정말 어, 남로당이라고 하는 그런 무장봉기한 사람들만 대상을 해가지고 공격을 해야 되는데 이거 느낌이 이상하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을 다 불러 모으고 뭔가 어, 손이 뭔가 부드럽다. 어, 저 사람이 뭔가 느낌이 좀 공산주의자 같다. 이런 사실과는 아닌데 막연한 느낌으로 해가지고 이 사람을 죽이고 이 사람의 가족을 죽이고 이 사람의 친척을 죽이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삼만 명의 제주도민이 무참하게 죽은 사건이 바로 제주 사삼 사건이에요. 물론 이 과정 속에서 대한민국의 군경도, 군인과 경찰도 삼백여 명이 사망을 했는데 참 삼백여 명가 또 사실 엄밀히 말하면은 남로당과 관련돼 있었던 제주도 사람도 많아야 몇백 명 수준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일일이 어, 알아챌 수 없다고 하기 때문에 그냥 모호하게 느낌을 갖고 죽였던 사람들, 토벌 당했던 사람들이 삼만 명이었고 그 당시 제주도민의 팔분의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같은 마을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마을에 침범을 해가지고 그냥 그 마을에 어떤 한 사람이 의심스러운 행동을 했다. 근데 이게 누가 공산주의자냐 아니냐라고 하는 것을 파악할 수는 없고 그러니까 이 마을을 그냥 초토화시켜버리는 겁니다. 불을 지르고 총을 쏘고. 그래서 이 제주 사삼 사건은 여전히 제주도민, 현재 살아가고 있는 제주도민들에게도 여전히 상처로 남아있는 사건이에요. 지금은 뭐 우리가 민주화됐고 군사독재 정부가 아니기 때문에 남한에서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밝혀졌는데 구십 년대가 지나고 한 이천 년대가 오기 전까지는 이 제주 사삼 사건은 제주도민들이 그냥 가슴속에 꾹 참고 있었던 이 분단의 과정 속에서 죽어갔던 형제, 부모, 자녀들의 말을 뻥끗할 수도 없었던, 왜냐면 연좌제, 이 가족이 그렇게 죽었다고 한다면 나도 피해를 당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제주도가 그러한 상처의 섬이었고 제주도의 그 여러 가지 발달이 안 됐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정부에서도 제주도를 상당히 어떻게 보면 버려진 땅, 뭔가 좌파의 땅, 뭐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곁들여 있었던 것이죠.
천구백오십오 년 사월 일일에 되어서야 한라산의 금족령이 해제가 됐습니다. 왜냐? 그런 그 간첩들이나 이 무장봉기했던 남로당 사람들이 결국 도망쳐 도망쳐 어디로 도망까지 갔냐면은 한라산까지 도망쳤거든요. 그래서 한라산까지 쫓아가가지고 마지막 무장대원을 체포한 게 천구백오십칠 년이었어요. 오십칠 년. 육이오 전쟁이 끝나고도 사 년이 지나서야 이게 체포가 되고 끝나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영화를 보면은 이 영화에는 한 마을 사람들이 나옵니다. 마을 사람들이 피난을 하는 거예요. 이 마을 사람들은 공산주의에는 관련이 없는데 제주도에 지금 이걸 토벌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냥 막 죽인다고 하니까 그냥 도망친 거예요. 동굴로. 동굴로 도망쳤는데 이게 동굴이 또 발각이 되었어요. 그래서 빨리 또 다시 또 한라산으로 피난하는 그 과정 속에서 쫓기고 쫓기고 죽음을 당하는 그런 일반 민간인들의 어떤 아픔, 어, 이런 부분들을 이 지슬이라고 하는 영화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이오 전쟁 다음으로 가장 많은 희생자가 나왔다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 현재도 제주도는 여전히 이 제주 사삼 사건이, 어, 트라우마로 남아 있고요. 항상 매년 그 정치인들이 이와 관련해 가지고 또 발언도 하고 또 상처를 주고 하긴 하는데, 물론 이 사삼 사건은 공산당이 움직인 사건이긴 맞아요. 근데 그걸로 인해 가지고 너무나 많은 민간인들이 무참히 죽었다. 그거는 그것이 꼭, 어, 역사적으로 올바른 것이었는가라고 봤을 때 너무 가슴이 아픈 거죠. 그래서 지난번에 그 노벨상을 수상한 한강 작가가 쓴 책 중에 작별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책은, 어, 바로 이 제주 사삼 사건을 조명한 그 줄거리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별하지 않는다라는 책을 보면은 제주 사삼 사건의 트라우마를 안고 있는 그 부모의 를 바라보는 그 자녀의 시각, 그리고 왜 부모가 그러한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자세하게 설명한 내용인데요. 이것도 한번 우리가 분단의 역사를 우리가 인문학적으로 접근한다는 입장에서 한번 어, 보시는 것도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제주 사삼 사건 다음에 있는 게 뭐냐면 여수 순천 사건입니다. 여순 사건. 그러니까 이 영화는 태백산맥이라고 하는 영화는 여순 사건부터가 출발을 하는 영화입니다. 이 태백산맥은, 어, 책으로도 아주 나와 있죠. 그리고 이 태백산맥은 책으로 나와 있지만 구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국가보안법의 불온 서적이었어요. 그러니까 군대나 이런 데서는 절대 가져가면 안, 가져오면 안 되는 책이었습니다. 어, 근데 이 태백산맥이라고 하는 것은 책만이 아니라 영화로도 나왔는데, 그 이 첫 출발은 뭐냐면 여순 사건이에요. 여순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여수와 순천 사건이거든요. 이 당시에 조선국방경비대 안에도 공산주의 군인들이 엄청 많았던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어, 평양에만 그런 게 아니라 천구백사십육 년, 사십칠 년도에 서울에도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칠십 퍼센트가 지금 공산주의로 가야 된다라고 그렇게 얘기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지금 그런 공산주의 사상에 경도된, 그 공산주의 사상이 주입된 그런 군인들이 이 조선국방경비대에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들이 제주도의 공산, 그 공산당의 그 반란을 막으라라고 하는 지시를 오히려 어가, 어, 어기고, 어기고 반란을 일으킨 거예요. 여수와 순천에서. 그래서 이 태백산맥의 영화는 여수 반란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공산주의 군인들이 이제 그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그 경찰이나 군인들을 공격하고 관공서를 공격하고 이 시기에 일시적으로 공산주의가 여수와 순천에 자리 잡게 됩니다. 그러니까 공산주의 임시정부가 만들어진 거예요. 여수와 순천에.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 이 반란을 하면서 이제 그 자본가들이나 종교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인민재판을 하는 거예요. 인민재판. 그래서 누구는 죽여야 됩니다. 누구는 살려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그 과정 속에서 다시 반란이 국군으로부터 진압이 되고 그 과정에서 복수가 일어나고 육이오 전쟁이 있고 다시 또 복수가 일어나는 그 내용이 바로 태백산맥입니다. 극단적인 공산주의자와 극단주의, 극단적인 반공주의자가 나오는데 그거를 김명곤이라는 영화배우와 김갑수라는 영화배우가 연기를 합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은 이 소설상에서나 영화 속에서 형제로 나옵니다. 형제. 그러니까 공산주의자인 형은 아주 공부를 열심히 잘했던 지식인이에요. 반공주의자인 동생은 항상 사고를 치는, 치고 다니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 당시 똑똑한 사람들은 은근히 글을 알고 똑똑한 사람들은 공산주의의 매력을 많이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공산주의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공산주의 인민재판도 일으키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해서 공산화시키는 과정이 있었고, 하지만 그 형과는 완전 반대의 길로 이 동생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형제 간의 싸움, 이것을 바라보는 중도 지식인인 사람이 야, 이걸 어떻게 바라봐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참 이걸 이 태백산맥을 보면서 이 태백산맥에서도 여러 가지 그 반공주의자가 공산, 공산주의자를 죽이고 또 공산주의자도 방, 또 일반적인 사람들을 인민재판으로 죽이는 이 과정이 야, 너무 사상이 생명을 쉽게 빼앗는 시대였고, 그러면서도 그 누구도 책임지지 않았던 광란의 시대가 바로 이 시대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공산주의자다, 민주주의자다, 이거 어떻게 알아요? 어, 그리고 공산주의자라고 하더라도 백 퍼센트냐, 칠십 퍼센트냐, 삼십 퍼센트냐 다 다르잖아요. 이 사상이라고 하는 것도 그걸 정말 강하게 믿고 있는 사람도 있지만 뭐 좀 중간, 야-, 약하게 이게 다 다양하잖아요. 그런 구분이 모호했는데 그냥 그 모호했던 시대에 너는 공산주의자다, 민주주의자다라고 이 사상에 낙인을 찍고 그 사람의 목숨을 빼앗는 그러한 모습이 판을 쳤던 시대가 바로 이 제주 사삼 사건 이후에도 계속 지속되었다. 이 여순 사건은 군인 이천칠백 명 정도가 사망을 해왔고, 그보다 이제 한, 어, 더 훨씬 더 많은 민간인 만 이천 명이 사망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참 이념에 의해서, 사상에 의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실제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공산주의를 믿고 있는 형, 민주주의를 따르는 동생, 반대인 경우도 있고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우리 그 뭐야 전쟁, 우리 육이오, 육이오 전쟁은 그러한 형과 동생 간의 전쟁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사촌과 삼촌과 조카, 뭐 작은 아버지, 이런 모든 사람이 서로 죽고 죽이는 그런 전쟁이었죠. 그러니까 광복 후의 모습이거든요. 태극기 날리면 처음의 모습은 뭐냐면 광복이 됐어요. 와, 우리나라가 이제 독립이 됐다. 얼마나 기뻐요. 물론 경제적으로도 여러 가지 어렵고 나라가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소소한 희망, 작은 그런 행복이 개인과 가정에 있었죠. 근데 그때 전쟁이 벌어짐으로 인해 가지고 동생이 갑자기 징집이 돼버린 거예요. 군대에 끌려가 버렸어요. 나이가 안 됐는데도 그냥 지금, 어, 군인이 없다고 끌려가 버리니까 형도 어쩔 수 없이 같이 따라서 입대해가지고 내가 동생을 위해서 무공훈장을 받으면 그 무공훈장을 받은 사람은 본인이거나 아니면 그 자기가 원하는 사람 한 명을 제대시킬 수 있는 거예요. 내 동생을 꼭 제대시키고 싶다. 그렇게 하는 그 과정에서 형이 막 뛰어가고 전투를 경험하는 그 형제의 모습. 처음에는 같은 국군이었는데, 국군이었는데 이 형- 형과 이 동생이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이제, 어, 형은 북한군이 되는 그런 어, 상황이 생겨버리고 나중에 이제 마지막 전쟁의 전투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전쟁을 보면은 참 이 전쟁 기간 동안에 겪었던 그 상처도 있지만 이 상처, 개인만이 아니라 이건 민족적인 트라우마가 있었고 우리 형제, 친지, 지역 공동체를 붕괴시켰던 그런 모습들이 있는 것이죠. 이 보도연맹이라고 하는 것은 뭘 보도하냐, 뭐 뉴스, 신문 그런 걸 의미하는 게 아니라 단체의 이름이에요. 그게 천구백사십칠 년, 사십육 년도에 만들어진 단체인데 과거에 공산주의를 신봉했지만 나는 더 이상 공산주의자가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가입해 있는 조직이 보도연맹입니다. 근데 그럼 이걸 왜 가입하냐? 약간 느낌이 안 좋잖아요. 나는 공산주의자였는데 더 이상 공산주의자가 아니다. 차라리 그걸 말을 안 하는 게 낫죠. 근데 왜 가입을 했느냐? 그 당시에 남한 정부가 이런 부분들을 좀 더 그 사상, 이념을 더 선명하게 드러내기 위해서 이런 조직을 만들었고, 이런 조직을 뭔가 크게 사용하려고 좀 활용한 거예요. 그래서 지방의 공무원들이나 지방의 자치단체한테 보도연맹, 뭐 예를 들어서 곡성은 오백 명, 어, 그러면 그 곡성군에 얼마가 되잖아요. 그러면 어디면은 삼십 명, 어디면은 이십 명, 이런 식으로 할당을 했어요. 할당. 그러니까 보도연맹이 많다라고 하는 건 뭐예요? 공산주의자였다가 공산주의자에서 민주주의자로 돌아선 사람들이 많다는 거잖아요. 전향을 한 사람들이 많다는 거잖아요. 그럼 그게 실적이 되는 거예요. 야, 내가 남한의 정부 대통령이 되어서 이렇게 많은 공산주의자를 민주주의자로 바꿨다. 이런 것을 뭔가 알리고 뭔가 스스로를 또 이렇게 드러내려고 하는 목적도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시골에서는 보도연맹이 뭔지도 모르고 가입을 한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고무신을 준다, 쌀을 준다, 뭣도 모르고 다 자기 서명하고 도장 찍고 뭐 하는 거죠. 근데 전쟁이 벌어지는 기간 동안 보도연맹에 뭔가 기록을 했던 사람들이 다 운동장으로 끌려오고 다 어디로 끌려와가지고 죽임을 당하는 거예요. 뭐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진짜. 아, 그리고 전향까지 했으면 더 이상 문제가 안 될 거 아니에요? 근데 한 번 공산주의자는 전향했지만 계속 공산주의자가 될 수 있다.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이 차, 삼 차, 또 그 가족까지 그 무참한 폭력과 살육을 이 육이오 전쟁 기간 동안에 했던 겁니다. 근데 이 영화 속에 보면은 아마 그 형의 여자친구가 아마 보도연맹에 대-, 그 끌려가 가지고 살해되는 그 과정에서 이제 두 형제가 완전히 미쳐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러한 역사적 사건을 정말 우리가 가슴 아픈 내용들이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강점이 뭐냐, 의미가 뭐냐. 공산주의는 잘못된 거지만 공산주의를 믿고 있는 사람을 죽이는 것이 자유민주주의의 체제냐. 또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뭐 의심된다. 뭐 그래서 죽일 수 있다. 근데 이 한국이라는 곳에서 이 한민족, 이 한반도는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항상 그러한 것에 의해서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너무 많았다는 거예요. 내 편이냐, 네 편이냐, 어, 누, 누구와 뭔가 의심이 되냐, 의심이 안 되냐, 이런 것들이 너무 디엔에이에 박혀있고 트라우마에 있기 때문에 이것을 거부해야 되고, 절대 아니라고 얘기를 하려면은 상대에 대한 잘못된 것에 대한 폭력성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극단적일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것마저도 되게 트라우마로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한국 사회가 이겨내야 될, 극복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어, 나와 다른 것에 대한 극단적인 차별이 있어요. 음, 뭐 인종이 다르다, 뭐 피부색이 다르다, 뭐 종교가 다르다, 어, 그리고 뭔가 장애가 있다. 그러니까 뭔가 일반적이지 않은 것에 대한 majority가 minority에 대한 극단적인 그런 혐오와 폭력이 있거든요. 이 종교의 자유라고 하는 것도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의 한국 사회가 여전히 그 트라우마에 갇혀 있다. 분단의 체제 속에서는. 그러니까 통일되는 과정 속에서만이 그것을 해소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이제 분단에 대한 얘기를 했고, 어, 지금 보여드릴 영상은 그 남북 화해 시대가 이천 년 육일오 정상회담을 통해서 시작됐고, 뭐 그 전에, 어, 세계평화여성연합 또 창시자이신 우리 한학자 총재께서 중심으로 해가지고 천구백구십사 년, 어, 구십일, 구십일 년, 어, 십일월 삼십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어, 북한 김일성을 만났습니다. 문선명 총재님과 함께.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부터 해가지고, 어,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아, 구십팔 년도에 그 리트엔젤스가 방북했고요. 평양에서 공연하면서 많은 북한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고, 그리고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구십구 년까지 다섯 차례의 남북 대학생들이 만나서 역사적 최초의 세미나를 했고요. 이천 년 삼월에, 이천 년 이월에 북한의 평화자동차 남포 공장에, 어, 개소식이 있었고, 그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금강산 관광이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고, 또 이천 년 사월에, 아, 이천 년 오월에 육일오 정상회담 있기 한 달 전에 리틀 엔젤스 방북 공연의 답방으로 평양 학생예술공연단이 남한에 와서 공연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것도 그 창시자분께서 전체적으로 다 준비했던 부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과정을 거쳐서 남북 간의 교류 협력이 이제 만들어지게 된 거예요. 우리가 금강산 갈 수 있고 평양 갈 수 있고 개성 갈 수 있었던 그 시대가 이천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있었던 거거든요. 그 기간 동안에 남북한의 문화예술인들이 함께 협력해가지고 만든 핸드폰 광고가 있습니다. 이효리는 남아있지만 이 애니콜은 사라졌고 또 남북의 이 협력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지금 사라져 버렸습니다. 근데 이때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중국에서 이 영상을 찍었고 실제로 이 애니콜 광고가 남북 합작으로 이루어진 거거든요. 그 이효리의 최고, 이효리라고 하는 남한의 최고의 배우와 또 남한에 그 왔었던 그 응원단 중에 가장 인기가 많았던 사람이 조명애라고 하는 이 아까 그 북한 또 유명한 또 배우예요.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근데 그 두 사람이 이 애니콜 광고를 찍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상상하면은, 지금 생각하면 상상할 수 없는 거죠. 야, 남한과 북한의 연예인이 함께 모여가지고 합동으로 남한 핸드폰 광고를 찍는다. 근데 사실 엄밀히 말하면은 이천 년 전에도 그것은 상상할 수 없었던 광고입니다. 근데 이천 년부터 이천팔 년도 이 사이에 이것을 실현한 거예요. 신기하게도. 그리고 지금 그것이 이천구 년부터 이제 그게 다 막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상황을 경험하면서 지금까지 오늘 제가 분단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이 분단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가슴이 아프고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평화라고 하는 것도 사실 한시적인 평화거든요. 남북 분단 후의 군사적 대결은 남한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가? 그리고 이천 년부터 이천팔 년도까지의 남북 협력은 무엇을 남겼고, 지금 남북 협력이 끊긴 지 지금 이십 년이 넘었거든요. 그럼 지금은 또 어떻게 이것을 복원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 북한 이탈 주민들은 지금 남한에 왔는데 남한에 와서 행복한가? 제가 북한 이탈 주민들 만나면은 행복하다고 하는 분도 계시지만, 북한이 조금만 그 식량에 대해서만 조금 보완이 된다고 한다면은 다시 돌아가고 싶어 하는 분도 계세요. 저 깜짝 놀랐어요. 아, 이렇게 멋진, 멋있는 남한을 봤는데 다시 북한으로 돌아간다고? 어, 북한이 어떤 곳인데 그 여러 가지 부분들. 근데 자기가 탈북한 것에 대한 심판만 받지 않는다고 한다면, 북한이 조금 식량 문제만 조금만 해결한다면 다시 북한으로 돌아가고 싶대요. 왜 그러겠습니까? 인간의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꼭 어떤 하나 가지고만 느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남한에 왔는데, 남한에 왔는데 남한에서 누릴 수 있는 행복이 너무 제한된다는 거예요. 여전히 이탈, 북한 이탈 주민이라고 하는 그 사투리, 이 발음에 대해서 이상하게 바라보고, 아, 이 사람 뭐지? 아, 이 사람 의심이 돼. 그리고 뭔가 경계인으로 바라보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문화적으로, 아, 내가 여기 남한 사람들과 함께, 지금 나는 주민등록증도 갖고 있지만 함께 살기는 어렵겠구나라고 하는 배타성을 느끼는 거거든요. 이럴 바에 차라리 내 가족이 있는 북한으로 돌아가고 싶다. 그런 생각하는 북한 이탈 주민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목숨을 걸고 왔지만 우리는 그 우리 남한의 사회가 그런 분들을, 통일부에서는 그런 분들을 미리 온 통일이라고 그렇게 명칭을 부르는데, 우리가 미리 온 통일에 대해서 어떻게 대하는가를 보면은 앞으로 올 통일에 대해서 얼마큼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반성할 수 있겠죠.